안녕하세요. 저는 현대경제연구원 통일경제센터장 이혜정입니다. 북한 경제를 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북한의 지방경제 정책에 관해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연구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최근 북한의 자력갱생 전략과 지방경제 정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북한은 지난 1월 최고인민회의 제14기 제10차 회의에서 지방발전 20승 10 정책 추진을 공식화하고 지방공업 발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이 정책은 향후 10년간 매년 20개 군의 현대적인 지방공업 공장을 건설하여서 인민들의 물질 생활 수준을 개선시키고자 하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는데요. 북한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을 본격 추진하게 된 배경은 국제사회의 대북제재 장기화에 대응해 지역 차원의 자력갱생을 도모하기 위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김정은은 2019년 12월 당 중앙위원회 제7기 제5차 전원회의에서 정면 돌파전을 제시한 바 있죠. 그는 대북제재의 장기화를 기정사실화하고 각 방면에서 내부적 힘을 보다 강화할 것을 주문하였습니다. 이러한 인식하에 각 부문별, 지역별 균형 발전을 골자로 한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론이 등장하였고, 2021년 1월 제8차 당대회에서는 정비 보강 전략인 국가경제발전 5개년 계획이 채택되었습니다. 아울러 김정은은 시군의 자립적, 다각적 발전을 주문하면서 모든 시군을 문명 부강한 사회주의 국가의 전략적 거점화, 자기 고유 특색을 가진 발전된 지역화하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이에 지난 1월 당 중앙위원회 제8기 제19차 정치국 확대회의에서 20개 시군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의 1년차 사업지역으로 선정된 것으로 파악이 되는데요. 1차년도 사업지역의 선정 기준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인구 구조나 산업 배치 등의 측면에서 일정 정도 공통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2008년 인구 센서스 기준으로 1차년도 대상 지역은 대체로 중규모의 군급 행정구역입니다. 평균 도시화율은 40.1%로 소속 도의 평균과 유사하거나 낮은 편입니다. 각 지역은 지방공업 중심의 산업 기반이 구축되어 있거나 농림어업 자원이 풍부하며 각 지역 소재 공장 기업소는 대부분이 지방공업 공장입니다. 북한은 지방발전 20승 10 정책 추진을 통해 인민들의 초보적인 물질 생활 수준을 한 단계 높일 뿐만 아니라 농업과 공업 간의 유기적 연계를 복구하여서 재정 확충을 도모하고자 고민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2016년 이후 국제사회의 대북제재 강화, 2020년 코로나19 팬데믹 발생 등으로 인해 농업과 주택 건설 등 일부 부문에서만 성과를 도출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단기 부양책으로는 장기화하는 대북 제재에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북한이 주장하는 정면 돌파전이나 자립적 민족경제 노선을 유지, 강화하기 위해서는 전후방 연관 효과가 큰 제조업 부문의 생산이 동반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에 북한은 농업과 지방공업에 대한 국가적 투자를 늘려 지방경제의 자립 기반을 마련하고 생산을 확대하여 주민들의 생활 수준을 일정 정도 보장하는 한편 여기에서 발생한 수익이 중앙이나 지방 재정으로 흘러가는 구조를 구축하고자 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인민소비품의 국산화를 통해 소비품이나 그 원자재 수입에 소요되었던 외화를 절약하려는 시도도 필요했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지방발전 정책은 기대한 성과를 거둘 수 있을까요? 북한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을 추진하는 데에는 몇 가지 문제점이 존재합니다. 우선 건설 및 운영에 필요한 재원을 수급할 수 있느냐의 문제를 들 수 있을 텐데요. 이 정책은 10년간 이루어질 장기 프로젝트인 만큼 상당한 개발 재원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지방공업 공장뿐만 아니라 각종 기반시설, 상업시설, 주택 등의 건설도 필요할 것으로 예상되고요. 더욱이 평양시와 농촌에서 전개되고 있는 대규모 살림집 건설 사업이나 국가경제발전 5개년 계획의 수행과도 병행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재원 마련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공장이 건설되더라도 지속적인 생산을 위해서는 설비의 보수, 갱신 및 현지 기술자, 노동자에 대한 재교육이 꾸준히 요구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 다른 문제는 정책 추진 과정에서 원료기지 조성 문제에 비해 전력 공급 차원의 대책이 뚜렷하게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점인데요. 최근 통일부가 발간한 북한 경제사회 실태인식 보고서에 따르면 김정은 집권 이후 광공업 부문 기업소의 전력 공급 시간이 감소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으며 기업소 생산의 최대 장애 요인으로도 원자재 확보 문제와 전력 부족 문제가 꼽혔습니다. 통일부의 조사에서 중앙공업과 지방공업 간 차이는 확인되지 않았지만 산업 부문별 중요도나 우선순위상 지방공업 부분의 전력 부족 문제가 더욱 심각할 개연성이 존재합니다. 또한 산업연구원의 북한 산업기업 DB에 따르면 1차년도 20개 개발지역 중 2010년 이후 생산 투자 활동이 확인되는 발전소는 11개 지역의 14개소에 불과합니다.
향후 신규 지방공업 공장의 전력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아 생산에 차질을 빚을 경우 정책 추진 동력을 확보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김정은은 집권 이후 기존의 경제관리 운영 제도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2010년대에는 주로 공장 기업소나 협동농장 등 생산 단위에 대한 우리식 경제관리 방법 도입에 집중했다면 집권 10년차 즈음인 2021년 제8차 당대회 이후에는 지역적, 공간적 단위의 지방발전 정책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는 것인데요. 2021년 12월 제시된 새로운 사회주의 농촌 건설 강령은 1964년 사회주의 농촌 테제를, 2024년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은 1958년 6월 당중앙위 전원회의와 1962년 8월의 지방 당 및 경제일꾼 연석회의의 결과를 자신의 시그니처 정책으로 승화시키려는 모습입니다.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은 2021년 제시된 새로운 사회주의 농촌 건설 강령과 함께 지방발전 정책의 한 축으로 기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향후 북한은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을 UN 지속가능발전 목표 SDGs와 연계하여 추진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2021년 북한은 SDGs 이행 상황을 담은 자발적 국별 리뷰 VNR을 UN에 제출한 바 있죠. 이 가운데 목표 10번과 관련하여서 도농격차 해소를 2030년까지 달성해야 하는 주요 과제로 지적하였습니다. 특히 2024년 3월 평양 주재 UN 상주 조정관이 3년 만에 임명되면서 UN 기구들의 북한 복귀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UN은 평양 주재 상주 조정관 임명을 계기로 대북한 SDGs 의제 이행 지원과 식량, 안보, 사회개발 서비스, 회복력 및 지속 가능성, 데이터 개발 관리 등의 분야에서 협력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는 SDGs를 매개로 북한의 지방에서 국제협력이 전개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북한이 지방발전 20승 10 정책을 의욕적으로 추진하고 있으나 해당 정책이 현실적 한계를 내포하고 있음은 분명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향후 북한은 지역 간 격차 해소 및 지방 발전에 정책 추진 역량을 집중해 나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관련 정책의 추진 과정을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